평동 사리에 사십니까?
예, 평동사리요.
예.
상림빌라 A동 2동
예. 예, 연세는 얼마입니까?
86이요.
예. 성함은요?
장옥자요.
딸이 자주 옵니까?
예, 자주 와요.
예. 할아버지는 안 계십니까?
할아버지 2년 됐어요, 간지가.
2년 전에.
예.
예. 지금 혼자 계시니까 딸이 이제 모시고 가시고 하고만.
예, 혼자 있어요.
예. 젊을 때 고생 많이 하셨어요?
예, 많이 했어요.
예.
<laughs> 남의 거 일했어요.
농사 지었습니까? 남이 아저씨하고 같이
아예 우리 할아버지는 안 해.
안 하고 혼자.
할 줄 몰라요.
예. 그러면 혼자 일하셨어요?
내가 다 했어요.
아이고야. 그래서 자식은 자녀는 몇입니까?
딸 너희 아들 하나요.
아이고야. 아들 낳으려고 딸 4명 낳았어요?
우리 둘, 밑으로 둘 복판의 아들이래요.
예. 그 하나 더 낳으려고.
그래서 더 나갈 때 안 되잖아요. <laughs>
<laughs> 예. 그러면은 남의 일하고 자녀들 키우고 굉장히 고생했겠어요.
야, 그래도 빚 안 주고 했어요.
예.
애들 가르치고.
예. 제일 힘들 때가 언제였어요?
애들 키우고 사먹 그랬죠, 뭐.
예.
사먹 그래.
끼니도 굶었어요?
아니, 굶진 안 하지. 일하러 고생하니까.
예.
밥도 먹고 되고 먹고 하니까.
예. 주로 어떤 일을 했어요?
뭐, 별거 다 했어요. 돌강에도 댕기고, 나무 일도 하고, 시내버스 세차장도 가고, 뭐, 매기모도 해보고, <laughs> 안 해본 게 없어요.
아유, 예, 예, 아유, 예.
다 했어요.
손자는 얼마나, 몇이나 됩니까?
손자 13명이요.
<gasps> 아유,
친손자, 외손자 해서 13명이고, 한번 증손 하나 봤어요, 또.
예. 아유, 예. 지금은 뭐 손자들하고 가족이 많아서 행복하시겠어요?
이야.
다 모이면 즐겁죠?
야, 맨날 그거 왔다 갔다 하고, 이래 있으면 애들이 반찬도 해다 주고 이래, 손자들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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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외손자들이. 군요.
손자들이 용돈도 덜어줍니까?
그건 없어요, 용돈은.
용돈 안 줘요?
내가 나가 쓰지.
<laughs> 예, 내리사랑이라서. 예.
내가 자꾸 애들 주지 없어요.
예. 지금 제일 힘들 때는 언제입니까? 지금 현재에서. 건강이 안 좋아서?
지금 요새 자꾸 아파가지고,
예. 주로 어디가 아프십니까?
저기 혈압 있고, 저기 기관지가 안 좋아가지고 숨이 차고 막 이래요.
예. 예. 아, 그렇군요.
그래서 구름만 끌고 댕기요.
예.
구름만 끌고 못 가.
연세가 있으시면은 거의 그 복지관에 식사는 자주 나오세요?
야, 가끔 가다 와요.
가끔 가다 자주 오세요.
집에 있을 적엔 오고, 없으면 안 와요.
예. 서울 가고, 예, 예,
그럼 혼자 있으면 자꾸 이웃에서도 불러내가지고 안 돼.
예, 맞아요.
커피 먹으라고 부르고 이래가지고.
예, 예. 그렇게 사는 거예요.
예.
예. 오늘 복지관 점심 맛있게 드시고 발 마사지 잘 하고 가세요.
예. 예, 예.
감사합니다.